이번에는 문자 폰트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 텐데요. 캐드에서 원하는 폰트를 바로 적용시킬 수는 없고요. 문자 스타일을 추가해서 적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문자 스타일을 설정하는 명령어는 스타일이고요. 단축키는 에스티입니다. 에스티를 이렇게 써보시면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는 문자 스타일은 이 스탠다드입니다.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폰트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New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하시고요. 이름을 주시면 돼요. 이름은 가능한 한 영문으로 예, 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케이원이라고 지어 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케이원 선택된 상태에서 다른 거는 건들 필요 없고요. 저희가 여기 폰트만 네, 지정하시면 됩니다. 컴퓨터에 깔려있는 폰트들이 쭉 뜨게 되는데요. 주의하실 거는 여기에서 이렇게 골뱅이가 앞에 쓰여져 있는 문자는, 예, 폰트는 쓰지 않는 것이 예, 좋습니다. 깨지는 경우들이 있어서 얘네들은 빼고 나머지 문자들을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 파일이 외부로 전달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모두가 공유하고 있는 폰트를 쓰시는 게 좋겠죠. 네, 저는 이 폰트를 하나 선택을 하고요. Apply 하고 네, 닫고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속성창에서 피알 해서 속성창 띄우시면 객체 선택하고 여기 텍스트 자리에 보시면 여기 두 번째 스타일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이제 새롭게 추가한 케이원이라고 하는 스타일로 변경해 주시면 이렇게 바뀌게 되죠. 폰트 스타일이. 이거는 어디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냐 하면 여기 탭 메뉴에서 이 Annotate 탭 메뉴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이 텍스트에 관한 부분, 여기 상단에 스타일들이 이렇게 뜨게 되고요. 자주 쓰는 폰트들을 이렇게 몇 가지 스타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겠죠. 치수선에서도 문자 스타일, 문자 폰트를 바꾸실 수 있어요. 내가 만들어 놓은 치수 타입이 있죠. 여기에 이제 Modify 들어가시면 여기 텍스트 탭에서 마찬가지로 여기 텍스트 스타일 있는 부분에서 내가 만들어 놓은 네, 스타일로 변경해 주시면 되십니다. 치수선에서 문자 폰트만 네, 변경이 되게 돼요. 네, 간혹 외부에서 도면을 받게 되면 문자들이 모두 깨져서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물음표로 보이는 경우들, 그런 문자들을 다 선택하셔서 속성창에서 내가 갖고 있는 폰트 스타일로 변경해 주시면 물음표 되어 있던 문자들이 다 보이게 됩니다. 그럴 때도 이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문자 폰트 추가하기, 문자 스타일 설정하기 해보았습니다.